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학년도 수능 가형 삼십 번 문제 같이 할 겁니다. 자, 양의 실수 t가 있어요. 곡선 요놈, 곡선 이건 한 점에서 만납니다. 오직 한 점에서 만난다. 이때 실수 A의 값을 에프티라고 하자. 자, 요놈 구해라. 그럼 이거 뭐예요? 에프티 구하고 미분하고 계산하면 되는 겁니다. 그지? 그럼 에프티를 구하려면 뭐 해야 돼? 이 오직 한 점에서 만날 조건을 분석해내야 됩니다. 자, 보시죠, 보시죠. 아, 이거 어렵지 않네요. 양의 실수 t에 대하여입니다. 곡선 요거야. 이게 뭐냐? t는 어차피 실수잖아. 변수가 아니야. 그럼 여기는 요놈은 ln, 즉 로그함수죠. x 마이너스 t만큼 이동한 거야. 이렇게. 맞냐? 곡선 y는 이 곱하기 이의 x 마이너스 a제곱과 오직 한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아, 오직 한 점에서 만나는 게 도대체 뭔지 한번 보자. 자, 뭔지 보자. 이 뭐니 뭐니 뭐니. 자, 봐, 봐, 봐. 이 봐. 얘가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 여긴 요놈에 이걸 한번 그어보도록 하자. 자, 뭘 그어보냐. 이렇게 그으세요. 이렇게 그어서. 준비. 뭐냐 이게? t야, t. 어, t. 자, x는 i, 짜자, t. 제가 합니다. 예, 이렇게 그래프가 돼 있어요. 어, 얘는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돼 있는 그래프예요. 얘가 바로 저놈이야. y는, y는 t의 세제곱, 그 다음에 ln x 마이너스 t 이런 놈이야. 그 다음 얘는 뭔데요? 얘는 지수함수잖아. 지수함수 이의 x제곱을 이동한 건데 보니까. 근데 이엑스제곱 어떤 건지 알아? 이엑스제곱 요거야. 얘가 이엑스제곱이거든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얘가 원래 이엑스제곱이었어요. 이렇게. 이의 x제곱 요거야. 그런데 얘를 이동한 거라고. x축의 방향으로 이동한 거예요. 자, 갑시다. x축 이동이 어떻게 되는지. 자, 갑니다. 얘가 이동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쭉 x축으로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어, 어, 어. 오직 한 점은 바로 이겁니다. 뭐야 이거? 자, 이제 다 까발려진 거야. 뭐지? 접한다며, 접한다. 이 사람은 문제를 내는 사람은 약간 부끄러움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노골적으로, 직설적으로 접한다라고 말하, 말하면 좀 부끄러운 거야. 그래서 약간 돌려 말한 거지. 바보. 그지? 자, 그럼 여기는 요놈 뭐냐? 아, 이게 바로 오직 한 점에서 만난다고요. 접하도록입니다. 접한답니다. 우리는 접한다가 나오면 바로 적응을 하죠. 음, 바로 적응이 돼 있어요. 뭐지? 그렇지. 그 점에서 함수값 갖다 미분계수 갖다를 쓸 거야. 자, 여러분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은 여기서 이 접점이지, 접점. 접점을 뭐라고 둬요? 자, 뭐, 뭐, 문자 뭐 있어? 뭐 t도 썼겠다, 뭐도 썼겠다. 뭐라 하지 저거? 어, 우리 저거 저거 뭐라 할까? 뭐라 할까? 자, 한번 봐봐. 뭐야?
알파를 할게, 알파. 저 알파. 그지? 알파를 할게. 그럼 알파에서 뭐도 같고 함수값도 같고 미분계수 같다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한번 써보겠어. 어, 먼저 이거, 음, 자, 이거 한번 써보자. 얘는, 음, 이거, 이거. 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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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에. 자, 이에, 이에. 알파 마이너스 t. 그죠? t가 아니지, a지. 바보, a. 얘는 뭐하고 똑같냐? 쟤하고 똑같아. t세제곱, t세제곱, ln, ln, 알파 마이너스 t. 똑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에 이에 알파 마이너스 a제곱은, 자, 요거 미분하고 똑같아요. 왜? 이거 미분하면 그대로야. 바뀌지 않아. 아시죠? 자, 지수함수는 그대로. 요거 미분하면 얘는 요렇게 돼. 알파 마이너스 t분의 분수함수잖아. 어, t의 세제곱. 자, 미분하면 분수함수. 오케이. 연립. 연립인데 두 개가 같다야. 두 개 같으니까 당연히 이 두 개를 요렇게 해서 연립을 해야 되겠다. 봐라. 자, 봐봐. 여긴 요놈은 같으니까 바로 두 개 같다고 놓으면 t세제곱 약분된다. 왜? t는 양의 실수니까 당연히 약분이 되지. 그럼 얘가 이렇게 돼. ln, ln, 알파 마이너스 t equal 알파 마이너스 t분의 일이다 라고 나오네요. 그럼 이거 풀면 돼요. 이거 풀면 돼요. 이거 풀면 여기 접점 알파를 구할 수 있는 건가요? 음, 구할 수 있는데, 어, 이거 좀 그러네. 알파가 구해져, 접점이 구해져야 무슨 문제를 풀 거 아니야. 근데 얘가 풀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죠? 얘는 로그함수고 얘는 분수함수니까 이 대수적으로 해결이 안 되는 거야. 여기에서 이제 어마어마하게 많이 막힌 거야. 근데 우리 여러분 생각해봐. 여러분 여기는 요거가 근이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는 그냥 알 수 있다. 내가 만약에 여기는 이 문제에서요. 저기 저 알파 마이너스 t 있잖아. 쟤를 x라고 치환한다 쳐봐. 자, 내가 여기서 알파 마이너스 t를 x라고 딱 치환했어 이렇게. 어, 치환하고 나면 얘는 ln, ln x equal x분의 일이야. 얘는 그래프를 그렸을 때 그냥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뭘 확인할 수 있는지 잘 보라고. 자, 얘가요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엘엔엑스는 이거 아니냐? 엘엔엑스는 이렇게 생긴 게 엘엔엑스야. 얘가 지금 엘엔엑스 찍. x분의 일이잖아. 그러면 유일하게 한 점에서 만나고요. 반드시 근이 존재하고 딱 여기 있어요. 나 이거 뭔지 모르잖아. 풀 수 없다니까. 얘를 C라고 할게요. C. 아, 무조건 근 하나는 존재합니다. 이 값은 그냥 고정된 상수입니다. 이거 움직이지 않는 그런 직선이잖아요. 여기는 저 직선이 아니라 뭐야? 저 그래프잖아요. 그러니까 얘, 얘 고정된 그래프에 이 교점은 당연히 고정된 숫자 상수가 나오는 거예요. C, C.
자, 그러면 우리가 저기 저 알파 마이너스 t가 C가 되는 거 찾아내면 그만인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알파 마이너스 t 있죠? 알파 마이너스 t가 C다라고 놓고요. 문제를 풀어나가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원래는 이 알파를 구해야 되잖아. 알파를 구해야 되는데 알파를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알파 마이너스 t가 C 상수되는 거. 그럼 알파는 뭐 되느냐? 알파는 t 플러스 c가 되는 어, 이런 겁니다. 여기는 이거 만족하는, 음, 이거 만족하는 것이 바로 하나 존재하게 돼 있죠. 그냥. 그래요. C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냥 단지 C는 상수라는 거. 다음. 그 다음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제 뭘 해야 돼? 그 다음에는 A를 구해야 되겠지. 그 A 값이 에프티라며. A를 구하려면 어떻게 되겠니? A를 구하려면 여기서 구하려면 여기서 구해야 되는데 보니까 여기는 이 엘엔이 있어. 근데 여기 A 구하기 위해서 지수에 A가 있잖아. 그러면 자연로그 취해야 되거든. 자연로그 취하는데 얘 취하면 또 ln, 엘엔이니까 좀 그렇고 여기다 취합니다. 그럼 아래쪽에다가 자연로그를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래쪽에 자연로그를 취하도록 합시다. 음, 음, 아래쪽에 자연로그, 자, 자연로그, 자연로그. 자, ln 이, 그죠? ln 이 플러스 제 자연로그 취하면 알파 마이너스 A가 되겠고요. 그 다음 여기 자연로그 취하면 삼 엘엔티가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ln ln C가 되겠습니다. 왜? 알파 마이너스 T가 C니까. 어, 자 이렇게. 그럼 우리 이제 A를 구할 수가 있죠. 따라서 A는 A는 이렇게 넘기면 되잖아. 마이너스 삼 엘엔티 됐니? 다음. 그 다음에 여기는 요놈 이거 넘기면 마이너스 엘엔 이. 그죠? 어, 이거 이제 A, A가, 아, 플러스 엘엔 이, 플러스 엘엔 이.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놈 이렇게 이렇게 넣으니까 플러스 엘엔씨, 엘엔씨. 그 다음, 이제 뭐가 하나 남아요? 알파가 남습니다. 근데 알파는 T 플러스 C입니다. 여러분, T 플러스 C, T 플러스 C 이렇게 된 거야. 됐지? 얘가 바로 A입니다. 그 A를 우리는 뭐라 부르느냐? 바로 에프티라 부르겠다. 아, 결국 에프티는 이렇게 나왔군요. 이게 바로 에프티가 되는군요. 이제 뭐, 뭐, 이제 다 끝난 거예요. 나는 F prime 삼분의 일의 제곱만 구하면 끝나는 거거든. 그럼 F prime. 자, 이거 미분해야지. 자, 여러분, 미분해 주세요. F prime t는 얘는 마이너스 t분의 삼이 되겠고요. 얘는 날라가, 날라가. 얘는 플러스 일이 되죠. 끝. 여러분, 여기 C들은 상수거든. 그러니까 날라갑니다. 자, 여기 여기에 삼분의 일, F prime 삼분의 일 대입해봐. 그럼 삼분의 일 대입하면 삼분의 일분의 삼이니까 구가 되고 마이너스 구, 아, 마이너스 팔. 끝. 자, 이제 우리가 요놈의 제곱을 구하라 라고 돼 있으니까 이 제곱은 육십사가 답이다라는 것을 바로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되셨죠? 어, 네, 이렇게 해서 자, 삼십 번 문제 마무리합니다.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